조이.
그거 그냥 차고 있으면 되잖아. 좀 짓뭉개져도. TV 볼래?
어디서? 아그, 이제 갈 거야. 깜깜깜깜. 찐빵 됐어, 얼굴이.
뭐 4시 출발로 한번 찍어줄래?
잠깐만.
여기 날카롭다. 이거 조심해. 찔린다. 그거 빼가지고 좀 더 풀고 먹어 나중에.
아그. 조이 둥절이야, 지금. 오잉? 여기가 어디야? 여기가 어디야?
손을 좀 닦아야 되는데.
우리 조이 선글라스. 짜잔. 자.
<laughs> 얘 되게 웃었어, 그거 끼고.
코가 낮아서.
심지어 가만히 있음.
이모! 아까 귀여워. 우리 조이 선글이 떴어요.
화장실 갈 거지?
문대져서 나온다.
머리. 애기 거의. 아, 미안, 미안. 어떻게 줄까? 어떻게 줄까? 이거 빼주세요. 조이는 코코 자요. 안 자요? 눈 떴어요?
눈 뜨고 세상 구경하는 중. 이런 길 따라 있는 게 꽤 예쁘더라고. 여기 죽었어, 꽃들이.
코코 자는데. 놀랬다.
자,
똥스러워.
다시 들어.
다시? 아, 기다려봐. 일로 와봐.
어디?
<laughs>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? 이나. 조이.
나
어, 이제 그만 일어나.
응.
오빠 겉옷 안 입어도 돼?
어, 괜찮아. 이거 날아갈 것 같은데?
야, 여기 너무 예쁘다.
나도 이게 예쁜데?
어, 너무 아름다워. 이거 메밀밭 같지, 여보? 이거 메밀 청보리래, 청보리.
청보리. 생각보다
네. 우리 쪼이.
가운데 창호에만 다 보인다.
열심히 일하고 와서
요즘에 이런 게 맛있더라.
지금 몇 시지? 어, 그거 맛있더라.
지금 10시.
10시야.
벌써? 응.
먹어보자. 짠, 고생했어.
짠. 고생했어. 이모 눈 풀렸다.
이모도 <laughs> 동공풀림.
응.
조이가 제일 고생함.